평범한 도시가 단 하나의 스포츠 행사로 전 세계 이목을 집중시키는 국제적 허브로 탈바꿈하고 극심한 교통체증 속에서 한 여성의 놀라운 꿈이 현실이 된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중국 신문 서비스에서는 어떤 흥미로운 소식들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을까요? 먼저 오는 8월 7일부터 열리는 청두 세계 경기대회가 도시를 완전히 바꿔놓고 있습니다. 외국인 방문객이 작년 대비 61.8%나 급증하며 청두는 스포츠 관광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경기대회 입장권이 도시 내 140여 개 식당, 11개 박물관, 25개 호텔에서 할인 혜택을 주는 티켓 경제로 활용돼 도시 전체가 축제 분위기입니다. 호수와 푸른 녹지를 배경으로 펼쳐질 개막식은 도시와 자연의 조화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청두는 이번 대회를 통해 공원 도시이자 행복 도시로 세계에 그 매력을 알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프리카에서 온 감동적인 소식입니다. 서아프리카 최초의 여성 경전철 기관사가 탄생했는데요. 이는 중국과 아프리카의 놀라운 기술 협력 덕분입니다. 나이지리아 라고스의 경전철 블루라인 프로젝트는 중국 기업이 설계부터 운영까지 전 과정을 담당했습니다. 30대 아주마 이사벨라 애덤스 기관사는 중국의 체계적인 훈련 덕분에 서아프리카 최초의 여성 기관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극심한 교통체증으로 2에서 3시간 걸리던 거리가 경전철 덕분에 단 18분으로 단축되었고, 이사벨라 기관사는 중국산 장비의 첨단성과 내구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녀의 꿈은 아프리카 제조의 열차를 직접 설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농구 국가대표팀의 미래에 대한 진솔한 고민입니다. 최근 중국 농구협회는 국제대회 성과를 냉철하게 분석했습니다. 여자 농구팀은 아시아컵 3위로 신구 교체기의 진통을 겪고 있고 U19 남녀팀 역시 만족스럽지 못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선수들의 기본기 부족, 전술 실행력 미흡 등이 문제점으로 지적되었지만 8월부터 집중훈련을 통해 실력 향상에 매진할 계획입니다. 젊은 선수들의 잠재력을 끌어올려 중국 농구의 장기적인 성장을 도모할 것입니다. 이처럼 대규모 스포츠 이벤트는 도시 경제를 활성화하고 국제 기술 협력은 개인의 꿈을 실현하며 스포츠 인재 육성은 한 국가의 미래를 만듭니다. 공감을 통한 협력과 도전이 더 나은 내일을 만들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